어, 홈쇼핑에서 남방 세 개랑 어, 바지 세 개랑 이렇게 각각 구매를 했는데 제가 어저께 받아보니까 제 마음에 쏙 들어서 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준비했어요. 어, 남방들은 면 육십 수로 이렇게 좀, 어, 감이 톡톡해서, 어, 딱 좋은 것 같고, 또 이렇게 봄에 어, 다른 거 입지 않고 이 남방들만 이렇게 색깔 바꿔서 입어도 옷이 좀, 어, 여러 개로 좀 풍성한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세 개의 남방이 디자인이 다 달라요. 어, 요 흰색은 이렇게 팔 중간에 이렇게 사선으로 바느질을 했고, 단추는 이렇게 좀 베이지색 비슷한 단추로 있고, 소매 부분이 좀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좀 다른 사람보다 팔이 약간 짧은 듯 하거든요. 그래서, 어, 팔이 이렇게 길면 오히려 약간 짧은 느낌이 들어서 평소에 사실 이렇게 잘 걷고 다녀요. 그러면 그게 좀 덜 하더라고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나 저희 딸들은 요즘 세대라 팔이 길쭉길쭉 해가지고 뭐든지 입으면 이렇게 시원시원하고 예쁜데, 우리 세대 사람들은 사실 팔이 그렇게 요즘 젊은이들처럼 길지는 않거든요. 어쨌든 이 흰 남방이 단추가 속으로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하얀 거로 되어 있고, 겉에는 이렇게 가리게 이렇게 깨끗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또 제가 그 다음에는 검정색인데 약간은 물이 빠진 검정색이에요. 완전 검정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찐 곤색에서 검정에 가까운 색인데 이것도 참 예쁜 것 같아요. 팔에 이렇게 어깨 약간 내려와서 주름이 이렇게 많이 잡혀 있고요. 여기도 소매단이 이렇게 길어요. 흰색하고 똑같은 식으로 속으로 들어가고 겉으로는 이렇게 깨끗하게 마무리되게 이렇게 나왔어요. 카키색인데 아주 진하지 않은 카키색이에요. 그래서 화면에서는 약간 회색빛도 도는 것 같은데 아주 세련된 카키색이에요. 여기는 앞에가 다 튀어있지 않고 흰색 남방처럼 이렇게 다 튀어있지 않고 여기 위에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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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다 이렇게 연결돼서 붙어있고, 뒷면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부터 주름을 이렇게 잡아서 밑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지게 세련되게 되어 있어요. 이 남방은, 어, 이렇게 깔끔하게 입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뒤에 깃을 세워주면 조금 더 이렇게 스타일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고, 바지 세 개는, 어, 이것도 면인데요.
면 구십칠 퍼센트에 폴리가 삼 퍼센트예요. 이 색깔이 굉장히 특이해. 그 제가 홈쇼핑에서 봤을 때는 음, 청바지 색깔로 봤거든요. 근데 지금 화면에서도 제가 보니까 청바지 색깔인데 실제는 청바지 색깔이 아니에요. 어, 약간 회색빛하고 청색, 진청색이 약간 섞인 굉장히 세련된 색이에요. 이렇게 푸른빛이 진하지 않은, 실제로 보면 너무 세련된 색깔이에요. 이렇게 그 바지가 너무 넓다. <laughs> 제 사이즈가 바지는 육십육이고, 어, 위에 남방들은 보통 다 오오를 입어요. 젊을 때도 이렇게 사사 오오 입었었는데 지금은 오오 육육을 입고 있어요. 이 바지가 왜 좋으냐면 제가 사실은 홈쇼핑에서는 옷을 잘 안 사요, 거의. 근데 어, 우리 딸이 어떤 바지를 하나 줬는데 자기가 안 입겠다 그래서 제가 버리기는 아까운 거예요. 새 거라. 그래서 제가 입겠다고 입었는데 마음에 너무 드는 거예요. 어, 그 엉덩이 있는 데하고 허벅지 있는 데가 살짝 이렇게, 어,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끼지 않아. 일자는 아니면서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좁은 바지가 사실 별로 없더라고요, 의외로. 그리고 여기 밑단이 보통은 짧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거는 밑단 옛날 것처럼 길고, 어, 허벅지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좀 넓고, 그래서 엉덩이하고 허벅지 라인이 이렇게 안 보이게, 그러면서 밑에는 이렇게 좁아지니까 좀 세련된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바지를 지나다니다가 이렇게 살까 하고 몇 군데를 갔는데 못 골랐어요. 근데 홈쇼핑 보다가 그걸 또 위주로 열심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내가 찾던 바지인데 한번 사야겠다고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근데 살짝 제가 육십육을 시켰는데 보통 육십육이 맞는데 이거는 조금 넉넉히 나왔는지 엉덩이나 허벅지 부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커요. 그래도 오는 좀 껴서 제가 지금 육십육을 산 거예요. 이것도 아까 그 남방처럼 검정색인데 회색빛이 살짝 나는 약간 빠진 검정 색깔이에요. 색깔들이 원색으로 딱 되어 있지 않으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이 흰색 바지예요. 이렇게, 이렇게 좀 약간 큰 맛이 있어요. 큰 느낌이.